안녕하세요, 로또 서비입니다. 이번 회차부터는 바뀐 6개의 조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수 조합 1개, 프로그램 조합 2개, 몰빵 조합수 제외 조합 1개, 몰빵 조합 1개, 표준 편차 조합 1개입니다. 조합 전에 제외수랑 고정수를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1197회차 제외수는 8, 13, 15, 29, 40, 45, 11, 8입니다. 고정수는 3, 7, 9, 11, 13, 15, 17, 19, 23, 25, 27, 29, 31, 33, 35, 37, 40, 44입니다. 제외수는 저만의 기준으로 전회차 당첨번호, 로또 추첨일 날짜만 제외시키고 조합합니다. 몰빵 조합도 제외수로 넣어 조합을 합니다. 혹시나 해서. 몰빵 제외수는 1, 5, 14, 17, 27, 36입니다. 과연 이번 1197회차 조합 71주차입니다. 첫 번째 서빌 조합은 1부터 45 숫자 중에 제외수를 빼고 고정수 조합입니다. 나머지 숫자는 중복되지 않게 조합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제외수가 출하지 않으면 확률은 어마무시합니다. 서빌 고정수 조합입니다. 고정수 반 프로그램 반 조합을 해보았습니다. 저의 고정수와 프로그램 조합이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서비섭삼 조합은 한 장에 4에서 6.5출도 가능합니다. 제외수가 출하지 않고 조합만 잘 된다면 무조건 당첨입니다. 섭사은 몰빵 조합수 제외 조합입니다. 몰빵 조합이 망하면 섭사 조합은 완전 대박일 것 같습니다. 서보 조합은 몰빵 조합입니다. 분석의 분석을 통해 몰빵한 조합. 과연 어떻게 될지 몰빵 조합은 항상 기대가 됩니다. 섭육 조합은 표준 편차 조합입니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으로 당첨번호 편차를 분석해서 조합을 해보았습니다. 1197회 로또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뀐 조합 많이 기대해주세요. LOTTOSEOP.